헤헤헤.
아니, 빵씨, 빵씨 때문에 지금 해주 누나 빡쳤잖아.
누구?
해주 누나.
왜?
당신이 뀨뀨거려가지고.
아까 쳤잖아.
그니까 빡쳤잖아 지금. 아, 어쩔 거야. 누나 있을 때 꼭 한 번 더 라이브로 해줘.
그거 쉬운 거 같아.
<laughs> 빵씨랑 두 번 다시 같이 안 한다는데. 그렇게 됐어. 어.
또 이래요. 차 소리.
이 뒤에 여기 여기 바닥에 한 마리 기어다닌다.
냐미. 죽었는데 어디서 쏘는 거예요?
<clears throat> 가자.
맛있다.
가자 가자. 전기 얼마나 있어 저거 전기차?
절반이요.
절반? 탈만하네.
네.
나 태우고 가.
빵, 빵씨 저거 타.
또 죽음의 죽음의 버스 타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 죽음의 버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<laughs>
내 차는 타면 안 돼. 몸빵하는 차라.
전 또 떨어질 것 같아요.
그만해 미친놈아!
괜찮은 건가? 예?
도빵이 미쳐가지고 계속 뀨뀨거리네.
저기 싸운다. 이번 피 연막?
저기 뛰어내린다 얘네. 여기들 뛰어내리거든? 계속.
확인. 이번에 아니겠어요?
도빵씨 나가 죽으래.
네 명?
이건 안 찍혔다? 차 찍혔다.
아, 뭐 차 찍혔다. 여기? 이번에 좋아요. 뭐야, 차 소리.
방탄차도 있는데요?
차 하나 더. 차 세웠다. 여기 차 세웠어.
아, 씨발. 나 오살. 살리라고! 덮다가! 아유, 진짜.
알았어. 화내지 마.
살려야 된다고 세 번을 말했어, 지금.
아프다. 쭈바.
뒤에서 쏘는 것 같은데.
응. 뒤에서 우리 쏘는 거 아니야.
여기, 여기, 삼 번 피. 삼 번 피.
아프다. 응?
카고팔이었어? 아, 어쩐지 아프더래.
이거 백룡아 너가 살려줘야 돼?
일단 한 대 맞춰놓긴 했어요. 일단 차 쪽으로 붙었어. 삼 번 피 왼쪽 가고.
이런 개새끼들.
우. 안 돼. 바퀴 다 터뜨렸어. 빼꼼. 가야 되는데. 바퀴 다 터뜨렸어요, 애들이.
응, 그냥 뛰어와야 돼. 어쩔 수 없다.
내 자리. 뒤쪽 탑 소리.
오.
지금 소리 거기, 그거 이거야, 일 번.
차 소리까지. 일단 어시 들어왔어. 내가 캐령.
얘네 여기 바위 세워버리면 안 되는데.
어, 쏜다, 쏜다, 쏜다. 아, 이건 뭐야? 돌에 있었는데.
제 앞에서 엄청 싸우는데요.
거기 뚫어야 돼.
아, 아, 아.
응, 왼쪽으로 쭉.
방통 있는 것 같은데, 총알?
아니야. 그냥 머리 보인 거야. 그리고 그 우리 아시아라 지금 핑 차이 조금 있어.
아니,
한 대 끝났다. 터진 거 아니에요?
응, 터진 거.
앞에 붙었다. 백룡씨 앞에 붙었어, 지금. 나
존나 안 들어가네.
바깥에
뒤에.
뒤에 뒤에 온다. 이거야.
백령아, 수류탄 있어?
뒤에 왔어, 뒤에 왔어.
아니, 수류탄 있어? 백령아?
내려놨어, 내려놨어.
하나
폭, 아, 폭 제대로 맞았다.
방이.
음.
온나? 아, 이거 안 된다. 되나? 아,
야야야야야야야!
아니.
아니, 나 먼저 가야지.
<laughs> 조랄 사랑이.
길막 실화야? 아니, 살겠다고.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
백령아?
<laughs>
뭐야?
살려줬는데, 씨발. <laughs>
야.
아니, 이거 맞아?
어, 너무 웃기네. <laughs>
어.
아, 레전드.
<laughs> 이게 맞나? 어.
아니, 어, 존나 웃기네.
어. <laughs>
나 담배 좀.
우리 막판이었어. 아저씨.
어?
막판이었어.
아, 막
음. 나 이제 서버 초기화하고 이제 밥 먹, 밥 먹으러 가야 돼서. 아휴, 아휴,
수고했다.
아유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했다. 음.
수고했어. 수고 수고.
아, 그, 독방,